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단맨의 오지 브이로그, 오리지널 브이로그고, 오리지널 브이로그는 이제 제가 촬영 피디님을 이제 섭외를 했는데 가끔 이렇게 음, 제가 하루에 뭐 먹는지도 좀 보여드리고, 어, 기존에 제가 촬영하던 방식대로 그냥 혼자 운동한 거를 좀 촬영하는 것도 제가 좀 선호를 해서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할 거고요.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는 게 굉장히 좀 불편해서, 왜냐면 지금 밑에 음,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이 카메라 밑에 이 삼각대 그 고정 핀이라 그러나 이게 걸렸어요. 처음 사자마자. 그래서 이게 안 빠져, 돌려도. 원래 여기다가 제가 손잡이를 좀 달라고 손잡이를 좀 샀는데, 에이, 저게 지금 저렇게 돼 있어서 어디서 혹시 저거를 좀 고칠 수 있는지 좀 아시는 분이 있으면 저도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본 대회 끝나고 나서 지금 카메라를 처음 만지는 거여가지고 배터리가 없네요. 배터리가 없어서 그냥 배터리가 나가서 배터리를 갈고, 그래서 지금 어쨌든 간에 카메라를 지금 굉장히 불편하게 잡고 있어요. 지금 그냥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고 있는데, 네, 굉장히 불편하죠. 어쨌든 하루빨리 이거를 고쳐서, 지금 여기는 제 사무실이고, 원래는 지금 보시면 어, 포징룸입니다. 포징룸인데 짐이 너무 많아서 여기다가 잠깐 놀 겸 해서 컴퓨터랑 뭐 스피커 등등 해서 제 포징룸이고, 좀 놔둬서 여기서 제 업무를 좀 보고 있고, 포징은 이 굉장히 지금 방이 꽉 차서 조금 힘든데 그 그나마 이 공간이 있어요. 보이는 거울 보이는 공간에서 어떻게 힘겹게 좀 연습을 좀 하고 있긴 하는데, 뭐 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어서 다행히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일단 집에서 제가 이제 일어나서 공복 유산소를 진행을 하고, 어, 첫 끼를 먹고 이제 출근을 하거나 아니면 일찍 출근을 하는 날에는 이제 센터에서 공복 유산소를 하고 센터에서 첫 끼를 먹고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집에서 유산소를 타고 첫 끼를 먹고 이제 센터 출근을 해서 두 번째 끼니를 이렇게 먹습니다. 굉장히 심플한 식단이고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불편하네요, 카메라가 역시. 닭가슴살, 그 다음에 밥, 그리고 그냥 그린빈, 네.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일단 어쨌든 저는 이것만 먹어도 굉장히 음, 행복하다 해야 되나? 행복하, 행복하진 않지만 이것만 먹어도 제 만족하고 있습니다. 전에 밴딩 식단에 비하면 그래도 조금 양이 아직은 올랐기 때문에 일단 이거를 얼른 먹어 치우고 업무를 좀 보다가 세 번째 끼니 때 다시 영상을 또 틀어보겠습니다.
오늘 등 운동이고, 어, 진짜 오랜만에 데드리프트부터 한번 진행을 합니다. 예전에 데드리프트부터 시작한 적이 되게 많았었는데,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전신 운동이긴 하지만 등보다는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뒷다리랑 이제 엉덩이 쪽에 더 자극을 많이 줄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제 하체 운동이나 뒷다리 운동 이제 할 때 좀 많이 넣는 편이었는데, 어, 어, 오늘 운동에 약간의 좀 강도를 좀 추가하고 싶어서 좀 넣게 됐습니다. 그리고 등 운동하는 날 데드리프트를 넣는, 넣은 이유는 약간 루틴에 변화를 줬어요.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기 때문에 얼마 남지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제가 어, 사이즈적인 부분 증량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정말 최대한 조금이라도 어, 증량을 할 수, 증량을 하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루틴을 약간 어, 바꿔서 지금 어, 진행을 하고 있고, 어쨌든 간에 오늘 데드리프트를 먼저 시작으로 등 운동을 진행할 건데 촬영은 데드리프트만 하고 네, 이따 다시 네 번째 끼니 먹는 운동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세 번째 끼니를 찍었어야 되는데 아까 통화를 하면서 밥을 먹느라 못 찍었는데 이번에 다시 네 번째 끼니부터 촬영을 등 운동인 만큼 어, 마지막 구간에 약간 몸을 살짝 뒤로 제껴서 등 전체 부위에 항상 텐션이 들어갈 수 있도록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서 한, 하나하나 좀 천천히 좀 하려고 지금 하는 중입니다. 무게도 너무 많이 올리지는 않을 예정이고 아직 대회 이후에 완벽하게 회복이 되지 않은 이유도 있기 때문에 어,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등에 조금이나마 더 자극을 주기 위해서 동작을 좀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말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Excuse me, can I please talk to you for a minute?
무슨 일이 있으세요?
네. 요다맨의 오지 브이로그. 이제 운동이 끝났고 네 번째 끼니. 항상 세 번째, 아, 세 끼를 먹고 운동을 하는 편이고요. 뭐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은 웬만하면 몇 년째 지금 세 끼를 먹고 운동하는 편이고, 어, 카메라 들기가 참 굉장히 힘들고 부담스럽네요. 이 얼굴을 이렇게까지. 어, 뭐 어쨌든 세 번째, 아니 네 번째 굉장히 심플한 식단입니다. 밥, 닭, 끝. 네. 그나마 하루 종일 유일하게, 아 유일하게 아니라 그나마 탄수화물이 조금 아, 많은, 많은 건 아닌데 그나마 다른 끼니에 비해서 조금 더 먹는 식단입니다. 아, 네. 그리고 핑크솔트, 그리고 계란. 이 시즌 때는 웬만하면 이렇게 재서 염분 섭취를 합니다. 비시즌 때는 보통 뭐 저칼로리 케찹이나 스리라차 소스, 핫소스, 뭐 아니면 다른 저칼로리 소스를 들을 섭취하는데, 이제 시즌 좀 막바지나 좀 후반부 때는 아무래도 이렇게 소금으로 간을 합니다. 근데 오늘은 촬영이니까 한 번만 뿌려볼게요. 조금 오랜만에 촬영을 핑계 삼아서 조금만.
됐어. 염분이 많잖아요, 안에. 근데 제가 매 끼니 이제 할당량이 있어서 염분이, 그거 말고 이거를 추가적으로 섭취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염분 섭취량이 좀 느니까. 그리고 지금은 그나마 이렇게 먹지만 이제, 이제 피크위크 마지막 주 밴딩이나 뭐, 아, 밴딩 때도 괜찮은데 거의 밴딩이나 거의 막바지 이제 로딩할 때 그때는 되게 중요해서 그때는 그 미세, 미세 저울이라고 미세한 그 영 점 일 그램까지 재는 그런 저울이 있습니다. 조그맣게. 네, 그걸로 이제 재서 정확하게 재서 먹는 편이고, 일단 이번 항상 저는 이제 보통 저녁 수업을 해서 운동하고 거의 이 시간에 마무리가 되고 항상 이 시간에 밥을 먹고 일곱 시부터 수업을 몇 개를 진행을 합니다. 뭐든 그냥 꾸준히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거는 같은 시간에 운동하시고 같은 시간에 식사하시고 같은 시간에 밥 먹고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그런 루틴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몸 생체 리듬이라고 하죠. 음, 그런 거에 몸에, 몸이, 어, 잘 적응을 해야 다이어트도 잘 되고, 꼭 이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시는 분들 있어요. 뭐 원래 습관이 그렇게 들어서. 음, 근데 그런 분들 보면 굉장히 시즌 때 다이어트가 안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일찍 좀 비교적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네, 이렇게 좀 일상을, 일상 루틴을 잘 유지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네, 어쨌든 저는 이번 끼니를 또 먹고 수업을 하고 중간에 한 번 더 와서 또 섭취를 해야 돼요. 다섯 번째 끼니. 그리고 마지막 끼니는 집에 가서 섭취를 합니다. 어쨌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업을 하고 했고 지금 현재 시간 여덟 시 십오 분. 이게 다섯 번째 끼니. 생선, 똑같이 밥, 그린빈, 아보카도. 원래는 이제 아보카도 대신에 이제 올리브 오일이 있는 식사인데 오늘 그냥 아보카도가 먹고 싶어서 올리브 오일 대신에 아보카도를 넣습니다. 자, 원래는 이렇게 올리브 오일을 조리한 식사에 이렇게 둘러서 먹고요. 열을 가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 혹시 드시면 어 이제 지방도 챙겨 드셔야 돼요. 꾸준하게. 보통 뭐 아몬드를 드시는 분도 있고, 뭐 아보카도를 드시는 분도 있고, 뭐, 뭐 등등, 아몬드 버터가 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올리브오일을 드시면 음, 열을 가하지 않고 조리할 때 뿌려 드시는 게 아니라 조리를 다 하고 나서 전자레인지 돌리고 나서 이제 올리브오일을 이제 뿌려 드시면 됩니다. 네, 어쨌든 간에 똑같이 소금, 지금 저는 일 점 사 그램을 먹고 있어서 이 정도로 이렇게 뿌려서, 이게 그게 있어요. 어, 평소에 염분을 재서 안 먹고 뭐 예를 들어서 저칼로리 소스나 아니면 염분을 재지 않고 먹게 되면 아무래도 저칼로리 소스에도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소금 염분 섭취가 생각보다 되게 많을 거예요. 지금 제가 염분 섭취하는 게 적정량인데 그거보다 당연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뿌려 드시면 당연히 많기 때문에 몸이 부어요. 음, 잘 모를 수도 있지만 본인은 몸이 많이 붓기 때문에 웬만하면 뭐 비시즌에는 솔직히 상관없지만 저는 솔직히 비시즌에도 소금을 먹는 게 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핑크솔트를 재서 적정량을 먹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평소에 몸이 너무 많이 부어 있으면 몸도 많이 피곤하고 괜히 졸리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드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립니다. 어쨌든 이렇게 재서 먹고, 오늘 저는 이거를 먹고 마지막 수업을 하고 귀가를 할 예정인데, 아, 이제 마지막 여섯 끼, 여섯 번째 끼니는 집에서 먹기 때문에, 어, 딱히 따로 촬영을 안 하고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다음에는 오지 브이로그, 이제 다음에도 뭐 다양한 주제로 좀 영상 촬영을 좀 해볼 거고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그냥 궁금해 하셔가지고 제가 뭐 먹는지, 네, 이렇게 먹습니다. 비시즌에도 별로 다른 건 없어요. 그냥 여기서 밥, 이 탄수화물 양이 늘어나는 것 뿐이지 나머지 뭐 단백질, 뭐, 어, 야채, 뭐 지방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한 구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숟가락을 안 가져왔네요. 어쨌든 저는 또 맛있게 밥을 먹고 오늘 촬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